안녕하세요, 물라입니다. 오늘은 지박소녀 하나코군의 하나코가 7대 불가사의가된 이유에 관하여 뇌피셜이 가득한 이야기 해볼까 합니다. 본 영상은 현재 지박소녀 하나코군이 방연된 7화까지의 내용을 기준으로 저는 원작을 안 받기에 오직 애니의 단서로만 진행하는 뇌피셜임을 말씀드리며 가벼운 마음으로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먼저 하나코가 칠대불가사이가 된 이유를 말하기 앞서 칠대불가사이에 관하여 짚고 넘어갑시다. 학교에는 괴이라 불리는 이능의 존재가 있는데 그들은 유령으로도 존재하고 때로는 사람의 형태로 존재해 구별할 수 없는 존재가 괴이죠. 그리고 괴이는 소문이 끊어지게 되며 존재할 수 없게 된다고 육화에 언급이 나옵니다. 이 괴이들 중에 가장 강력한 존재가 칠대불가사이이며. 그들의 힘만큼 소문 또한 무섭게 퍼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괴이들의 대장격입니다. 여기서 인간이 하나쿠군이 어떻게 괴이가 돼버린 것일까? 이 문제를 다루려면 일단 다섯 번째인 치치고모리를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는 야시로네네의 선생이면서 과거 하나쿠군의 선생이기도 하였지요. 그는 사람의 주변에 존재하는 괴이이며 모든 것을 알고 싶어하는 괴이이죠. 맨처음 추치고모리 역시 인간에서 괴이가 된 존재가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그가 유카의 하얀 책으로 하나코의 미래를 내다보았고 하나코는 성인이 되어 학교의 선생으로 부임한다는 미래를 알게 됩니다. 여기서 추치고모리가 하얀 책을 사용하는 장면에서 그가 괴이라고 의심이 생깁니다. 1화를 보시면 야시로가 하나코를 불러내는데 여기서 하나코는 자신을 부를 수 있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고 말합니다. 그 말인즉 괴이를 불러내거나 괴이의 물건을 사용한다는 건 특별한 특이점을 지녀야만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 점에서 치치고모리는 인간이라기 보다 괴이에 가깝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그가 괴이이면 하나코 군이 학생일 때부터 칠대불가사에는 이미 존재하고 있었다는 추론이 나옵니다 다섯 번째가 존재하는데 일곱 번째 역시 존재한다고 볼수 있겠죠 아니면 아직 일곱 번째가 만들어지기 전일 수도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여기서 하나코 군에 관한 세 가지 떡밥 영상 중

하나코는 사람을 죽였고, 그 죄로 7대 불가사이의 일곱 번째라는 관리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역할을 완수하며 자신의 죄가 사라질 것이라고 약조받았다고 말하죠 여기서 하나코가 학생일 때 그는 누군가에게 괴롭힘을 당한 흔적을 보이고 하나코는 자신이 상처를 입어도 다 용서할 거라는 대인배적인 면모를 보입니다 그는 자신이 상처를 받을지언정 누군가에게 상처 주기 싫어한다는 성향을 볼수 있죠 이걸로 하나코가 누군가를 죽였다는 건 상당히 힘들어 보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떡밥 영상을 보시며 얘기가 달라지게 됩니다 오프닝 영상을 보며 하나코는 자신의 몸이 밧줄에 묶여 있고 그의 형체를 한 무언가가 짝이는 장면이 잠깐 등장합니다. 이 장면을 통해 하나코는 괴이에게 조종당했을 수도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즉 빙의를 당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누군가를 죽이게 되었다는 가설을 세울 수 있습니다. 괴이에게 조종을 당해 7대 불가사이까지 승격을 한 것인지 아니면 7번째가 존재했고 그 7번째에게 빙의를 당해 누군가를 죽이고 자신이 7번째가 되었다고 생각해 볼수 있지 않을까요? 타이든 살인을 하게 되었고 누군가를 상처 주기보다 자신이 감내하고자 하는 따뜻한 내면을 지내 하나코는 이 사실을 견딜 수 없었고 일곱 번째를 유지하면서 자신과 같은 상황이 나오지 않게 괴이들을 통제하고 신의 말을 빗대어 자신의 살인죄를 속죄하고 있는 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코가 살아 있던 시기에도 칠대 불가사의는 존재하였다 두 번째 하나코는 누군가를 상처 주기보다 자신이 감싸 안는다 세 번째 괴이에게 조종 당하여 살인을 일으킨 건 아닐까 네 번째 괴이에 의해 자신 역시 괴이로 변질되어 버렸다 즉 일곱 번째가 되었다 부족한 영상이지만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